오늘의 대결은 드라마 야인시대에 등장하였던 인물 시라소니와 영화 바람의 파이터에 등장하였던 무도가 최배달과의 승부가 되겠습니다. 시라소니는 북쪽에서 내려온 싸움꾼으로 달리는 기차에서도 뛰어내릴 정도로 날쌔으며 김두한마저도 싸워서 이길지 확신이 없어 형님으로 모셨을 정도의 인물로 극중에서 김두한에게 패배했지만 아주 강했던 금강 외에는 유효타를 거의 허용 안 했고 그 외에도 다수의 적을 상대로 가볍게 제압하거나 이름 좀 있는 싸움꾼들과의 많은 전투 경험이 있습니다. 최배달은 극진가라데를 창시한 무도가로 일본 전역의 도장을 돌며 도장 깨기를 하였던 인물로 수련을 할 때 황소와 힘겨루기를 했을 정도로 엄청난 괴력을 가지고 있으며 일반적인 수련 이상의 난이도를 통해 몸과 마음을 갈고 닦았고 그 결과 가라데와 기타 일본 전역에 있는 무술의 고수들을 격파하기에 이릅니다. 실전 경험으로 갈고 닦은 싸움꾼 시라소니와 몸과 마음을 같이 수련한 무도가 최배달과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